저기요, 혹시 라이터 있어요? 담배는 있는데 없어 라이터가 벨로. 혹시 라이터 좀 빌릴 수 있을까요? I need a lighter.
아, 제가 요즘에 설아를 키우면서 또 생각들이 조금씩 바뀐 게, 이건 생각만 바뀐 거예요. 그렇다 그래가지고 그걸 현실로 옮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생각만 이렇게 하는 건데 여러분들 그냥 들어만 주시면 돼요. <laughs> 설아를 제가 키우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 조카가 우리 집에 와 있는 이유가 사실 이거 어떻게 보면 사서 고생을 하는 거예요. 조카가 아무리 여섯 살이라지만 손이 많이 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여기를 데리고 와가지고 키우는 이유는 설아 때문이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설아가 가장 커요. 제가 이제 아이를 딱 한 명만 낳을 생각으로 딱 낳아가지고 이렇게 지금까지 그냥 키우고 있는데, 처음에는 설아가 이제 막 기고 그리고 막 말도 못하고 그냥 누워만 있을 때는 아, 당연히 그냥 한 명이면은 뭐 충분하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늘 했어요. 방송을 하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 의견들이 막 올라오고 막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들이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만약에 설아가 외로워하면 어떡할 거냐고, 한 명만 더 낳는 건 어떠냐고, 이런 얘기들이 올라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내가 그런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예민하게 반응을 했거든요. 그 이유는, 아니 아이가 내 새끼가 외롭다는 이유로 내가 왜 둘째를 만들어줘야 되냐고, 이게 둘째 아이를 낳는 게 쉬운 것도 아닌데 그런 식으로 아이를 낳는 거는 좀 아니지 않냐고, 그리고 그런 식으로 아이를 낳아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도 잘못되지 않았냐고, 요렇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우리 설아가 언젠가부터 말을 하기 시작을 하고 이제 의사표현도 이제 어느 정도 하잖아요. 이제 우리 설아가 태어난 지가 이십칠 개월에서 이십팔 개월이에요. 이십팔 개월 이제 넘어오는 단계인데, 근데 이제 지금은 살짝 그 말들이 이제 떠오르게 되면 공감이 돼요. 공감이 되는 게 뭐냐면, 진짜로 우리 설아가 가연이랑 조카랑 같이 있다가 헤어지잖아요. 그러면 엄청 허전해하고 엄청 썰렁해하고 엄청 외로움을 타요. 분명 오빠랑 같이 있을 때는 되게 활발하고 오빠가 하는 것도 다 따라하고 말도 따라하고 막 서로 신나게 놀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가연이가 할머니네 집에 가잖아요. 그러면은 애가 너무 외로워 보이는 거예요. 그 외로워 보이는 걸 내가 딱 대면을 했을 때 그 모습을 내가 내 자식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괜히 뭔가 모르게 속상해져요. 아무리 엄마가 좋아도 그 부분들까지 내가 못 채워주잖아요. 근데 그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거는 오빠였다는 거지. 근데 그거를 내가 느끼면서, 아, 이래서 사람들이 어, 외동이 외로우니까 또 둘째를 낳고 둘째를 낳다 보니 셋째까지 낳고 이런 경우가 왜 생기는지 그게 갑자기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게 정말로 그냥 간단한 마음으로 설마 그냥 둘째를 낳았겠어요? 정말 그만큼 외동이도 첫째 자식이 중요하고 또 그만큼 친구도 만들어주고 싶고, 나중에 컸을 때도 이제 뭐 동생이 있고 언니가 있으면은 말동무도 되고 서로 의지도 되고, 물론 왼수가 되는 경우들도 있지만 꼭 이제 형제가 있어야만이 그게 꼭 외로움을 안 타는 건 아니잖아요. 오히려 이제 있어도 외로움 타는 사람들은 타잖아요. 근데 그래도 또 이제 아닌 경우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제 만들어주는 경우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제 든 거지. 요즘에 그걸 많이 생각을 해요. 특히 설아 아빠도 우리 설아가 오빠가 있으면 참 든든하겠다. 우리 설아가 동생이 있으면 참 좋아하겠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생기긴 하더라. 근데 그렇다 그래가 진짜 현실로 옮기고 싶은 마음은 없고 <laughs> 그 생각은 이렇게 해요. 하게 돼요. 아, 이래서 사람은 이게 겪어봐야 돼. 어쨌든 그래서 지금 결론은 뭐냐면 우리 조카가 우리 집에 계속 와 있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우리가 굳이 지금 아이를 두 명을 키운다고 생각해가지고 우리 가연이가 우리 집에 주구장창 있어요. 근데 이것도 강요를 할 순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조카가 이모네 집보다 할머니네 집이 좋고 이러면은 당연히 우리 집에 못 오지. 설아가 아무리 외로움을 타도 오빠야가 여기가 불편하다는데 우리 자식을 위해서 조카를 강제로 데려오는 거는 그게 못할 짓이잖아요. 그 말도 안 되는 거고. 근데 또 여기에 좀 맞아떨어지는 게 뭐냐면 우리 조카가 너무나도 우리 설아를 많이 따르고 많이 생각을 해줘요. 되게 끔찍하게. 둘 다 엄청 따르는 거예요. 둘 다 엄청 좋아하고. 가연이가 또 할머니랑 있는 게 싫고 우리 집에 계속 눌러 있으려고 해요. 심지어는 이모부한테 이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모부, 나 여기서 평생 살면 안 돼? 설아가 너무 좋고 이모도 너무 좋고 이모부도 너무 좋아. 할머니 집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이모 집에서 그냥 잠도 자고 여기서 밥을 먹고 여기서 학교 다니고 그렇게 하고 싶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러는데 또 꼭 강제로 할머니 집 막 데려갈 수는 없잖아요. 애가 막 울어본 전번에 너무 말을 안 들어가지고 가연아 너 이러면 안 돼. 할머니 집에 갈 수밖에 없어 이래가지고 신발 신어 이래가지고 할머니 집 데려가려고 그러는데 애가 문을 잡고 안 가겠다는 거예요. 알았어 이모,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이러면서 안 가겠다는 거예요. 아니 가연아, 네가 무슨 지금 이상한 곳 가는 것도 아니고 네가 여기 있으면 너무너무 뛰어다니고 이래가지고 밑에 집에서 피해를 받기 때문에 가연이가 계속 까먹으니까 그래서 보내는 거야 이랬더니 이모 나 다시는 안 뛸게 진짜 미안해 이러면서 죽어도 안 가겠다는 거예요. 애가 할머니도 좋은데 여기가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집에서 지금 눌러 앉았거든요. 지금 할머니 집에서 지금 요즘에는 왔다 갔다 하지도 않아요. 아예 눌러 있어요. 그리고 내 동생이 여기 와 있어요. 일주일에 한 네 번 정도 이제 와 있기로 했거든요. 살도 뺄 겸. 교통사고 난 동생이 아들이잖아요. 교통사고 난 동생은 나랑 두 살 차이거든요. 애가 이제 살집이 많이 쪘어요. 교통사고 나고 나서. 지금 약도 먹고 있으니까 그 약 때문에 계속 이제 몸무게가 찔 수밖에 없는, 또 우리 집에 있으면 자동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laughs> 고기 같은 거 내가 잘 안 먹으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집에 아들도 여기 있으니까 우리 집에 와 있는데 서로서로 뭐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가연이도 혼자잖아요. 형제가 없잖아요. 똑같이. 또 우리 설아도 형제가 없고 혼자고. 그래서 둘이 지금 잘 붙어 있어요. 다행이지. 그렇게 지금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근데 이제 고생은 설아 아빠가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솔직히 이모부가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이 잘 없잖아요. 이모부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일곱 시 반부터 일어나가지고 가연이를 씻기고 먹이고 입히고 유치원 보내고 데리고 오고 다 하거든요. 설아 아빠가. 그래서 내가 설아 아빠 사서 고생하지 말고 가연이 할머니네 집 보내자 이러면은 이 정도 고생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러면서 아, 왜 조카는 엄마 아빠랑 같이 안 사는 거예요? 이 조카가 내가 방금 얘기했듯이 교통사고 난 동생이 낳은 자식이에요. 둘째 동생은 교통사고 나가지고 한쪽 눈을 잃었어요. 한쪽 눈에 그 껍질이 살짝 올라가요. 그리고 한쪽 눈이 잘 안 보이고 머리를 내보내면서 이제 차에 박았는데 여기가 반 정도가 거의 들어가다시피 했거든요. 그러니까 뇌를 다친 거예요. 뇌를 다친 뇌가 막 이제 주물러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죽는다 산다 그랬는데 일 년 만에 깨어났거든요. 실물 인간이었다가 깨어났는데 아무래도 이 안에다가 호수를 연, 이 안에다가 그 뭐 연결을 한 게 있어요. 여기 아직까지 여기 볼록 튀어나온 게 있는데 그거를 빼버리면 우리 동생은 이제 잘못돼요. 이 안에서 스스로가 물 흐르는 게 안 돼가지고 이, 이, 이 머릿속에 그리고 그게 되어 있고 한쪽 눈을 못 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리고 깜빡깜빡 자주 해요. 기억이. 근데 이런 상황에서 아이를 당연히 낳자마자 제대로 키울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 엄마가 데리고 왔죠. 내가 다 키워주겠다 해가지고 엄마가 데리고 왔고 이제 범이는 어, 또 이제 고통을 겪으면 안 돼요. 아픔을 많이 겪으면 여기에 또 무리가 생기거든요, 머리에. 그래서 이제 아이를 한 달 빨리 낳았어요, 가연이를. 그래서 우리 가연이가 몸무게 이 점 팔로 태어났거든요. 삼 킬로그램 좀 안 되게. 어, 그것도 이제 미리 고통을 느낄까봐. 아픔을 느끼고 이제 가연이를 낳을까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술이 들어간 거거든요. 자연분만이 불가능해요. 자연분만이 고통을 그대로 느껴가지고 낳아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달 앞 당겨가지고 수술을 진행을 한 거죠. 근데 가연이가 막 나오려고 해가지고 수술을 한 게 아니라 한 달 딱 채워가, 마저 다 채워버려가지고 아, 나오면은 고통을 겪을 수도 있다 해가지고 미리 이렇게 해가지고 수술을 땡긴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연이가 태어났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때 태어나고 나서부터 바로 이제 우리 엄마가 할머니가 다 키워준 거죠. 근데 지금은 사실 데려가도 돼요. 지금 데려가도 되는데 또 할머니 입장에서도 걱정되는 것도 있고 가연이도 할머니를 못 놓는 것도 있고 두루두루 서로에 간에 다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여섯 살이면 당연히 데려가도 되지. 또 이제 제부가 아무것도 안 하면 상관없는데 제부도 팔이 하나가 없어요. 그 어렸을 때 뭐 그 폭탄인가 뭐 뭐냐 그 수리탄인가 아무튼 그거 갖고 놀다가 이제 터져 터져가가지고 여기 이제 팔이 나갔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둘이 사는데 아무래도 좀 그렇지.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할머니가 우리 집에서 걸어서 할머니네 집은 오 분 거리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 어차피 거의 왔다 갔다 했죠.